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십 대 중반의 여성이에요. 결혼은 남녀가 식장에 들어갈 때까지도 모르는 일이라고 하더니 정말 그 말이 맞긴 하더라고요. 저는 얼마 전에 파혼을 당했어요. 결혼이 파투나는 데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제 경우는 믿었던 약혼자의 변심이었어요. 언제는 나 아니면 평생 독신으로 살겠다더니 하루아침에 돌변해선 진정한 사랑을 찾아 떠나겠다나요. 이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린지. 암튼 결혼식을 한 달여 앞두고 개념 상실한 약혼자 때문에 제 인생은 완전 엉망진창이 됐어요. 기가 막혔죠. 배신감도 배신감이었지만 그보다 이 일을 어떻게 수습해야 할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결자해지라고 문제를 일으킨 당사자가 해결을 하는 게 맞는 거지만 문제는 이런 어이없는 일을 만든 당사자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아, 지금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솟아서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날 지경이라니까요. 개념 상실한 그놈의 치졸한 행각을 만천하에 알리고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저는 유치원 교사예요. 대학에서는 영어 교육을 전공했는데 임용고시에 낙방하고는 진로를 바꿔 엄마가 운영하시는 영어 유치원에서 교사 생활을 하고 있어요. 처음 이 일을 시작할 때는 임용고시에 낙방해서 할 수 없이 하게 됐다는 생각에 자괴감도 들고 자존감도 낮아져서 많이 힘들었어요. 함께 대학을 다니고 노량진 고시학원도 같이 다녔던 과 동기들이 임용고시에 합격해 중고등학교에 교사 임용이 되고부터는 더더욱 그랬죠. 그래서 동기들 앞에서는 미국 유학을 떠날 거라고 떠들고 다녔어요. 유학을 떠나기 전까지 잠깐 엄마 일을 돕는 거라고 둘러대기도 했고요. 그땐 제가 남들보다 뒤처진 인생 패배자처럼 느껴져서 그랬어요. 하지만 유치원에서 아이들을 돌보며 다시금 예전의 모습을 되찾다 보니 제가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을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때부터였어요. 남들 앞에서 제 직업을 떳떳이 밝히게 된 거는요. 그제야 친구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설 수 있었죠. 이렇게 제 마음이 변하게 된 건 어쩌면 아이들이 가진 치유 능력 때문인지도 모르겠네요. 하루 종일 아이들과 함께 있다 보면 체력적으로는 힘들어도 정신적으로는 많은 도움을 받곤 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어린 아이들의 긍정적이고 밝은 모습을 보며 생활하다 보니 저에게도 무한한 긍정 에너지가 전해지는 것 같거든요. 게다가 어린아이들이 언어 습득 능력이 어찌나 빠른지 가르치는 보람도 있고요. 꼭 스폰지처럼 쭉쭉 빨아들인다니까요. 발음은 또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어른들처럼 단어를 보고 발음 기호에 따라 영어 발음을 하는 게 아니라 원어민 선생님의 목소리를 듣고 그대로 따라서 발음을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 한국 사람들이 잘 못하는 티에이치 발음부터 알과 엘의 구분까지 완벽하게 구사하더라고요. 열다섯 살 때까지 미국에서 살다 온 제가 들어도 훌륭한 발음이었죠. 이렇게 아이들 실력이 쑥쑥 늘다 보니 학부모님들 사이에선 저희 유치원 평이 꽤 좋게 나서 입학 정원 수보다도 대기자 수가 배 이상 될 정도예요. 솔직히 일반 유치원에 비해 원비가 꽤 비싼데도 말이죠. 유치원이 잘 되다 보니 저는 하는 일이 많이 늘었어요. 수업뿐만 아니라 엄마를 도와 학부모 상담까지 맡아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학부모들과의 만남이 잦아졌고 유대감도 높아졌죠. 그게 불행의 시작이었어요. 평소 저와 친하게 지내던 학부모님 한 분이 자신의 오빠와 소개팅을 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우리 오빠가 땡땡대학 물리학과 연구교수거든요. 하루 종일 실험실에서 사느라 연애 한번 못 해봤지 뭐예요. 몇 년 뒤면 마흔인데 여전히 여자한테는 통 관심이 없네요. 선생님이 우리 오빠 좀 구제해주세요. 삼십 대 후반의 남자가 모태솔로라니 솔직히 뜨악했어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여자 경험이 많은 남자보다는 오히려 낫지 않을까 싶기도 했죠. 그래서 몇 번의 거절 끝에 결국 소개팅에 나가게 되었어요. 연구에만 빠져 사는 남자라고 해서 막연히 뿔테 안경에 덥수룩한 머리를 한 답답한 이미지를 연상했는데 막상 만나보니 정반대더라고요. 키도 훤칠하고 피부도 희고 댄디한 스타일의 멋진 남자였어요. 이런 남자가 어쩌다가 모태솔로가 되었을까 의아할 정도였죠. 남자는 제 얼굴을 보더니 사뭇 놀라는 눈치였어요. 그리곤 이내 입가에 미소가 번지더군요. 왜 웃으세요? 혹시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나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성은 씨가 제 이상형에 가까워서 좋아서 그만. 언짢으셨다면 죄송합니다.
첫 만남에 대놓고 자기 이상형이라고 말하지 뭐예요. 그 말에 내심 기분이 좋았어요. 저도 그 남자가 마음에 들었으니까요. 그 후로 우리는 몇 번의 만남을 가졌고 한 달쯤 지나 결혼을 전제로 진지한 만남을 갖기로 했어요. 아무래도 학부형 가족과 만나는 거라서 은근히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막 놀고 다니던 사람은 아니었지만 혹시라도 학부모들 사이에 안 좋은 소문이라도 나면 큰일이니까요. 그렇게 반년 정도 사귀고 약혼을 했어요. 요즘엔 약혼을 생략하고 바로 결혼을 하는 게 보편적이지만 예비 시댁에서 격식을 차리고 싶다고 하셔서 그러기로 한 거였죠. 예비 시부모님께서는 제가 마음에 드셨는지 길게 끌 거 없이 올해 안에 바로 식을 올렸으면 하시더라고요. 그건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셨죠. 학벌 좋고 인물도 좋은 데다 마흔도 안 된 나이에 대학 교수 타이틀까지 단 남자니 사윗감으로 왜 안 좋으시겠어요. 게다가 약혼자가 저를 많이 좋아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라서 부모님 입장에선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었죠. 제가 생각해도 제 약혼자는 저한테 헌신적이었어요. 제가 봐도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말이죠. 이를테면 이런 식이었어요. 가령 제부도에 놀러가서 해물칼국수를 먹기로 하면 약혼자는 며칠 전부터 그곳에 가서 제일 잘하는 집을 찾아가 미리 먹어보고 주변 데이트 코스까지 탐방을 하곤 했어요. 어느 자리에 제가 앉아야 바다가 잘 보이는지, 어느 산책로를 걸어야 길이 더 아름다운지 세세하게 찾아보고 준비하는 거죠. 이러니 제가 안 반하겠어요. 그뿐이 아니에요. 불면증이 심한 저를 위해 밤마다 전화로 소설책을 읽어주는데요. 제가 잠들 때까지 몇 시간이고 책을 읽어준다니까요. 한두 번도 아니고 매일을요. 세상에 이런 남자가 또 있을까요? 약혼자는 연애를 처음 해보는 사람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여자의 마음을 잘 아는 것 같았어요. 마치 저를 불면 날아갈까, 잡으면 깨질까 하는 심정으로 애지중지 하는 것 같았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런 약혼자의 행동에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저를 마치 기존에 알고 지내던 누군가의 대용으로 여기는 것 같았거든요.
처음엔 그저 저를 생각해서 이것저것 챙겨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한 번은 둘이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갔는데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볼 영화를 정해 예매를 했더라고요. 하필 제가 질색을 하는 공포영화였죠. 영화를 보는 내내 거의 눈을 감다시피 하며 봐야 했는데 살짝 고개를 돌려보니 약혼자 역시 저랑 비슷한 행동을 하며 영화를 보고 있더라고요. 딱 봐도 공포영화를 좋아하는 사람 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영화가 끝나고 물었죠. 상현씨, 공포영화 좋아해? 아까 보니까 잘 못 보는 것 같던데. 그랬더니 뭐라는 줄 아세요? 나 원래 공포영화 질색하잖아. 그래도 자기가 좋아하니까 보는 거지. 내가 공포영화를 좋아한다고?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혹시 다른 사람이랑 혼동한 거 아니야? 그러자 약혼자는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더니 제 시선을 피했어요. 그리고는 배가 고프다며 먼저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날 이후 약혼자의 행동에 의심이 가기 시작했어요. 의심이 들기 시작하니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다 의심스럽더라고요. 밤마다 읽어주는 소설만 해도 그랬어요. 분명히 저는 로맨스 소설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매번 추리소설을 읽어주었죠. 안 그래도 잠이 안 와서 읽는 책인데 살인사건이니 납치니 하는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지는 걸 듣고 있자니 정신이 더 심란해져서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상현씨, 추리소설 좋아해? 아니, 난 소설보다는 잔잔한 에세이를 좋아하는 편이야. 근데 그건 왜? 그런데 왜 밤마다 추리소설을 읽어줘? 그러자 약혼자는 극장에서 그랬던 것처럼 똑같은 소리를 하더군요. 그야 자기가 좋아하니까 그러지. 자기 히가시노 게이고 광팬이잖아. 그 순간 확실히 알았어요. 이 남자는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나와 닮은 다른 여자를 사랑하고 있다는 걸 말이죠. 그래서 약혼자의 과거를 추적하기 위해 땡땡월드며 땡스타를 뒤지기 시작했죠. 약혼자 본인 계정에서는 딱히 이렇다 할 흔적을 찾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몇 달이 건너가 보니 역시나 흔적이 나오더군요. 모태솔로라던 약혼자는 십오 년이 넘게 짝사랑했던 여자와 이 년 전까지 사 년간 연애를 했었더라고요. 그 여자는 약혼자의 과외 선생으로 네 살 연상이었어요. 현재는 딴 남자와 결혼을 한 상태였고요. 그런데 온 몸에 닭살이 돋을 만큼 무서웠던 건 바로 그 여자가 저와 무척이나 닮았다는 거였죠.
처음 만났던 날 약혼자가 저를 보고 놀랐던 이유가 바로 이거였던 거예요. 순간 온 몸의 기운이 쭉 빠졌어요. 이 남자가 그동안 나를 통해 다른 여자를 생각하며 사귀어 왔다고 생각하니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그동안 날 위해 했던 행동 하나하나가 옛 연인과 만나면서 길들여진 것들이라 생각하니 분통이 터졌어요. 그런 것도 모르고 이런 남자를 만난 걸 행운이라고 생각했던 제가 너무 한심하고 바보 같아서 미칠 것 같았죠. 그래서 참다 못해 약혼자를 불렀어요. 지금부터 내 말에 솔직하게 대답해. 나랑 사귀는 거 내가 좋아서야? 아니면 내가 당신 전 여친을 닮아서야? 다 알고 있으니까 거짓말할 생각 마. 제 물음에 약혼자는 꽤 놀란 듯 했어요. 한참 동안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고개를 푹 숙이곤 울먹였어요. 처음엔 자기가 수진이랑 닮아서 좋았어. 그래서 호감이 갔던 건 사실이야. 하지만 자기랑 사귀면서 단 한 번도 수진이를 생각한 적 없어. 내가 자기를 좋아한 건 수진이를 닮아서가 아니라 자기 자체가 좋아서야. 이것만은 믿어줘. 그럼 왜 나한테 묻지도 않고 그 여자 취향대로 나한테 했던 건데? 나를 만나면서 그 여자 생각을 한 게 아니라면 적어도 영화를 예매할 때나 읽어줄 책을 고를 때 한 번이라도 나한테 물어는 봤어야지. 그래놓고 날 좋아했던 거라고? 그 말을 내가 어떻게 믿어? 나 솔직히 지금 날 바라보는 자기 눈빛도 날 보는 것 같지 않아. 상현 씨는 여전히 나를 통해 수진이란 그 여자를 보는 것 같다고. 이런 기분으로 어떻게 결혼을 해? 평생 날 보며 딴 여자를 떠올리는 남자랑 어떻게 사냐고. 더 감정 싸움할 거 없이 우리 이쯤에서 헤어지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성훈아, 이러지 마. 나한텐 너밖에 없어. 제발 믿어줘. 난 너 아니면 못 산단 말이야. 저는 울면서 매달리는 약혼자를 뿌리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선사해준 남자였지만 나 아닌 다른 여자를 품고 사는 남자와는 미래를 함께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예비 시누이가 아침 일찍 유치원으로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언니, 도대체 우리 오빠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며칠째 밥도 안 먹고 방에서 안 나와요. 아주 죽기로 작정한 사람 같다니까요. 혹시 둘이 싸웠어요? 저는 사람들 눈을 피해 예비 시누이를 상담실로 데려갔어요. 그리곤 있었던 일을 모조리 말해주었죠.
예재 엄마도 여자니까 제 마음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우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러자 예비 시누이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러더군요. 과외 언니라면 저도 잘 알아요. 오빠가 고등학생 때부터 짝사랑했던 것도 잘 알고요. 그런데요, 언니, 우리 오빠 언니 생각처럼 그런 사람 아니에요. 과외 언니를 못 잊어서 그런 거라면 그 사람을 찾아갔겠죠. 근데 그거 아니잖아요. 현재 오빠한테는 언니뿐이에요. 언니 마음 모르는 거 아니지만 한 번만 우리 오빠 믿어주면 안 될까요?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날 것 같다고요. 제가 이렇게 부탁할게요. 네? 홧김에 헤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사람이 다 죽어간다는데 모른 척 할 수가 없어서 퇴근 후 약혼자 집으로 찾아갔어요. 예비 시누이 말대로 얼굴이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마음이 짠해서 나도 모르게 무너지고 말았어요. 사람이 왜 이렇게 약해 빠졌어? 이깟 일로 죽기라도 할 셈이야? 자기가 이러면 나는 어떡하라고. 안타깝기도 하고 속상한 마음에 저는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약혼자 역시 저를 끌어안고는 한참을 울었죠. 그리곤 앞으로 다시는 그러지 않을 테니 한 번만 자기를 믿어달라고 하더군요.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하나 못 들어주냐 싶어 저는 못 이기는 척 넘어가 주기로 했어요. 그날 이후 약혼자는 사소한 것 하나까지 제 의견을 물어가며 약속 장소며 메뉴, 영화 예매와 밤에 읽어주는 소설까지 모조리 다 저한테 맞춰주었어요. 이제 정말 내 남자가 된 것 같았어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양가 상견례를 하고 결혼식 날짜까지 잡게 되었어요. 스드메와 웨딩 촬영도 마쳤고 저는 엄마와 혼수 준비를 하느라 눈코 뜰 새가 없었죠. 그렇게 결혼 준비에 한창이던 어느 날 약혼자한테 문자가 한 통 온 거예요. 이런 말을 하게 돼서 정말 미안해. 난 진정한 사랑을 찾아 떠나기로 했어. 이런 놈이라 미안해. 날 잊어줘. 처음엔 스팸 문자인 줄 알았어요. 아무리 개념을 밥 말아먹은 놈이라고 해도 결혼을 한 달 앞두고 중이병 걸린 애 같은 문자로 파혼을 알린다는 게 말이 돼요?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해봤더니 역시나 안 받더군요. 그래서 다음날 그의 여동생한테 전화를 했더니 지난 밤에 자기 오빠가 갑자기 이 결혼 못하겠다며 집을 나갔다지 뭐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제게 화를 내더군요. 언니가 오빠한테 뭐라고 했길래 멀쩡하던 사람이 직장도 그만두고 집을 나가요? 도대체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 일에 대한 모든 책임을 저에게 돌리더군요. 나야말로 피해자라고요. 문자로 파혼 통보 날리곤 사라진 사람을 저보고 어쩌라는 거예요. 저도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어요. 파혼하고 싶은 건 그쪽이 아니라 우리 쪽이라고요. 통화가 길어질수록 감정 싸움만 더 격해지길래 일단 전화를 끊고 약혼자 주변 사람들한테 연락해 상황 파악에 나섰어요. 그랬더니 기가 막힌 얘기가 들리더군요. 약혼자 대학 동기 중 하나가 지나는 말처럼 그러더군요. 확실한 건 아닌데 혹시 그 여자 이혼 소식 듣고 그러는 거 아닐까요? 네, 그 여자는 약혼자의 전 애인, 첫사랑이라던 과외 선생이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오만 정이 다 떨어지더군요. 끝까지 사람을 이렇게 엿먹이다니 정말 인간 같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확실한 이유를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업체에 의뢰해 약혼자와 과외 선생에 대해 알아보았죠. 시시비비는 가려놔야 이번 일에 대한 책임도 물을 수 있으니까요. 조사 결과를 기다리는 기간 동안 예비시댁 쪽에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저에게 전화해 파혼에 따른 피해 보상과 위자료를 운운하며 압박해왔어요. 특히 여동생은 유치원 학부모들한테 저에 대한 비방까지 해댔죠. 정말 모든 걸 파버리고 도망치고 싶은 심정뿐이었어요. 사건의 원흉은 따로 있는데 왜 나 혼자 돌을 맞아야 하나 억울하고 분하더군요. 그리고 한 달여 뒤 드디어 저는 물증을 잡을 수 있었어요. 업체에서 그러더군요. 현재 약혼자가 과외 선생과 함께 살고 있다고요. 아, 정말 쓰레기 같은 놈이었어요. 첫사랑 이혼 소식을 듣자마자 결혼도 직장도 팽개치고 그 여자한테 달려갔더라고요. 이런 걸 살린답시고 악어의 눈물에 속아주었던 제가 미친년이었죠. 파혼의 이유를 안 이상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약혼자의 집에 찾아갔어요. 그리곤 예비 시댁 식구들 앞에 사진을 던졌어요. 이게 댁의 아들의 실체예요? 첫사랑 이혼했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가족도 약혼자도 직장도 팽개치고 달려가는 멍청한 놈이요. 진정한 사랑? 지나가던 개가 웃겠네요. 댁의 아들은 버젓이 남편 있는 유부녀한테 속아서 지 인생 개박살낸 똥멍청이일 뿐이라고요. 솔직히 제 입장에선 지금이라도 이런 멍청한 인간과 연을 끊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아, 파혼에 따른 피해 보상과 위자료 내놓으라고 그러셨죠? 네, 저도 그거 받아야겠네요. 조만간 변호사 선임해서 십 원 한 장까지 따박따박 받아낼 테니 현금 준비하세요. 그리고 예지 엄마, 그쪽은 허위사실 유포와 영업방해로 고소 들어갈 테니 변호사 알아보시고요. 한 번만 더 내 인생에 똥물 튀기면 당신들도 시궁창에 처박힐 줄 알아요. 저는 그동안 쌓였던 분노를 터뜨리곤 집을 나왔어요. 그동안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던 약혼자 가족들은 하루아침에 뒤집어진 상황에 충격에 휩싸였어요. 하지만 그건 우리 집도 마찬가지였죠. 특히 저희 엄마는 머리를 싸매고 들어 누우셨어요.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다시며 저를 볼 때마다 내 딸 불쌍해서 어떡하냐며 눈물을 흘리셨죠. 그러는 와중에도 약혼자의 가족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저희 집에 찾아와 얘기 좀 하자고 귀찮게 해댔어요. 하지만 저희 부모님은 대문도 열어주지 않으셨죠. 할 얘기가 뭐가 더 있겠어요. 하루빨리 털어내는 게 상책이었죠. 저는 엄마가 힘들어하실 것 같아서 일부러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평소처럼 지냈어요. 하지만 마음에 입은 상처가 어디 그리 쉽게 아무나요? 자다가도 천불이 나서 냉수를 벌컥 대고 마시기 일쑤였고 티비에서 알콩달콩한 연인들 모습만 나와도 부아가 치밀었죠. 그렇게 두 달 정도 지난 어느 날 문제의 그놈이 나타났어요. 유치원 수업을 마치고 퇴근을 하려는데 제 차 앞에 누가 쭈그려 앉아있더라고요. 노숙자인가 싶어서 다가가 위험하니까 옆으로 비켜달라고 말했어요. 그 순간 그 사람이 저를 향해 고개를 드는데 그 모습에 하마터면 기절할 뻔했지 뭐예요. 꼬질꼬질한 얼굴에 피골이 상접한 그는 바로 제 약혼자였거든요. 그 사람은 저를 보자마자 바짓가랑이를 붙들고는 용서해달라고 빌더라고요. 내가 죽일 놈이야. 입이 열 개라도 너한텐 할 말이 없어. 근데 알고 보면 나도 피해자야. 글쎄 그 여자가 남편이랑 별거 중이면서 이혼했다고 거짓말을 했지 뭐야. 난 그것도 모르고 모든 걸 포기하고 지한테 달려간 건데 난 이제 어떡해. 성은아, 네가 날 좀 도와줘. 딱 한 번만 더 날 좀 믿어주라. 응? 내가 이번엔 정말 너 실망시키지 않을게. 네가 죽으라면 나 죽을 수도 있어. 그래? 그럼 죽어. 네가 죽으면 내가 네 진심 알아줄게. 그 전엔 어린 반푼어치도 없으니까 좋은 말 할 때 꺼져 이놈아. 실망? 그건 기대를 했던 사람한테나 갖는 감정이지. 너 같은 쓰레기한테는 해당 사항 없어. 그러니까 시끄럽게 떠들지 말고 꺼져.
저는 제 차 앞을 가로막고 있는 전 약혼자를 발로 걷어차버렸어요. 그러자 아파 죽는다고 떼굴떼굴 구르며 엄살을 떨더군요. 아프냐? 넌 나랑 우리 가족한테 이보다 백배 천배는 더 아픈 상처를 입혔어. 그래놓고 이제 와서 널 믿어달라고? 너 같은 놈 말을 세상 누가 믿겠니? 위기가 닥쳐야 사람의 진가를 알아본다고 너랑 니네 가족이 어떤 인간들인지 다 알았는데 미쳤냐? 내가 너랑 다시 시작하게? 꿈해볼까 두렵다야. 그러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마. 뭐? 여자한테 속아? 웃기지 마. 네가 멍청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하나도 빼지 말고 고스란히 당하고 살아, 이 병신아. 저는 그 길로 차를 몰고 자리를 떠났어요. 약혼자는 저한테 맞고도 정신을 못 차렸는지 음성에 구구절절한 사연을 남겼더라고요. 그러다 음성 회차가 넘어갈수록 구걸에 가까웠던 구애는 점점 협박으로 변해가더라고요. 저 때문에 집에서도 쫓겨났으니 제 인생도 똑같이 망쳐주겠다는 둥, 앞으로 매일 유치원에 와서 난동을 피우겠다는 둥, 완전 막장 폭언을 퍼부으며 발악을 했어요. 이런 약혼자의 행동은 결국 추가 고소로 이어졌어요. 파혼에 따른 피해 보상은 물론 정신적 피해에 따른 위자료와 거기에 추가된 협박죄까지 모조리 걸었죠. 경찰에 접근 금지 요청도 했고요. 이와는 별개로 약혼자 여동생한테는 허위사실 유포와 영업방해죄에 대한 소송도 진행했어요. 이쯤 되자 약혼자 여동생은 자기 딸을 다른 유치원으로 옮기더군요. 사실이 알려지자 학부모들 사이에서 거리를 두었던 모양이에요. 결국 이렇게 모든 일은 정리가 되었어요. 그렇게 일 년 가까이 시간이 흘렀고 이제 소송 막바지 단계로 판결만 남은 상태예요. 이제 남은 건 하루빨리 이번 일을 잊고 온전한 제 인생을 사는 것뿐이죠. 제 인생에 느닷없이 내린 소나기에 옷이 다 젖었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옷도 마르고 뽀송뽀송한 날도 오겠죠. 오늘도 그날을 기다리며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들어주신 모든 분들의 오늘도 밝은 햇살이 비춰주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